육 회까지 무려 열한 점을 내주는 삼성, 리그 이 위 에스케이의 파워를 실감했는데요. 최정의 솔로포와 한동민의 스리런포를 필두로 이 회까지 여섯 점을 앞서 나간 에스케이는 삼, 사 회에도 쉴 새 없는 안타 행진으로 다섯 점을 더 추가합니다. 하지만 야구는 끝날 때까지 결코 끝난 게 아니죠. 육 회부터 삼성이 추격하기 시작합니다. 박찬도의 깔끔한 안타에 이어 박해민의 타구가 좌중간 넓은 공간에 떨어지는데요. 일 루에 있던 박찬도 삼 루 돌아 홈으로. 기다리고 기다렸던 삼성 라이온즈의 첫 득점입니다. 김성훈 쳤습니다. 센터 쪽. 박해민을 홈으로 불러들이는 김성훈의 적시타. 한 점을 더 따라붙는 삼성입니다. 칠 회 말 여전히 크게 뒤지고 있는 상황. 타석엔 김헌곤. 잘 맞은 타구는 왼쪽으로 담장을 넘어갑니다. 추격의 솔로 홈런. 두 경기 연속 홈런을 기록하는 김헌곤입니다. 하지만 역시 역부족이었을까요? 최종 스코어 삼 대 십이. 지난 경기 역전승의 기세를 이어가지 못하고 주저앉는 삼성입니다. 어제 선발 김대우는 허무하게 무너졌습니다. 사 이닝 동안 두 개의 홈런을 포함해 열두 개의 안타를 맞았고 열한 점을 내주며 데뷔 후 한 경기 최다 실점을 기록했습니다. 오늘 대구에서 다시 맞붙는 두 팀, 삼성이 어제의 패배를 설욕할 수 있을지 기대해 보겠습니다. 생생베이스볼 김다나입니다.